안녕하십니까, 작심하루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십구일 일요일. 아, 날씨 좋다. 오랜만에 춥지 않고 날씨가 좋아서 기존의 옷을 갈아입고 좀 나왔습니다. 맑네요. 하늘도 이쁘고. 그럼 활기차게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어제는 친구 커플이랑 만나서 방어를 먹었습니다. 요새 제철이라 그래가지고 아주 맛있게 먹었는데, 아, 먹고 또 술도 이렇게 또 한두 잔 하다 보니까 다이어트는 정말 힘들다는 거를 먹으면서 느끼게 되더라고요. 하, 세상에 진짜 맛있는 건 얼마나 많은지. 아, 방어가 기름져가지고 기름장으로 탁 찍고 깻잎 위에다가 묵은지랑 같이 싸서 먹으니까 진짜 기가 막히게 맛있더라고요. 제 채널에도 와서 오셔서 영상을 봐주시고 구독을 눌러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리고 보다 더 나은 영상을 이제 찍어서 보내드리려 하는데, 제 모습이 점차 점차 바뀌는 모습을 조금씩 원하실 것 같다. 그래서 그런 방식으로 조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물론 매일 달리기, 꾸준하게 달리기, 이거는 계속 깔고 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구독자분들과 어떻게 보면 약속이잖아요. 매일매일 하겠다 그렇게 해놓고 안 하게 되면 그건 조금 신뢰를 깨트리는 것 같아서 그렇게 못하겠고, 그래도 어떤 영상이든 간에 시간이 지나다 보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파이팅입니다. 아, 오늘 러닝도 이렇게 마쳤습니다. 아, 내일은 제가 이제 지방간 검사 결과 듣는 날이거든요. 수치가 높다는 이제 진단을 받아서 관리를 해야 된다 그래서 관리를 하다가 그래서 이제 러닝을 시작하게 된 거예요. 매일 러닝을 쭉 진행 중인데 내일 결과를 들어보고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내일 영상에서 만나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또 영상에서 만납시다. 안녕. 아, 물소리 좋고.